자, 여기가 우리가 살 새 집이다.
우와, 엄청 하얗다.
난 32살의 유부남이다. 아내가 없는. 3년 전 우리 가족은 바다로 여행을 갔었다. 그곳에서 아내와 나의 딸 마리가 깊은 바다에 빠져버렸고 난 결국 마리만을 구하고 말았다. 그 하얀 집 내부는 굉장히 넓었다. 마리에겐 2층의 5개의 방 중 맨 오른쪽에 있는 끝방을 주었고 난 1층의 맨 끝방을 골랐다. 내 방에서 바로 위층이 마리의 방이었기에 왠지 안심이 되기 때문이다. 마리야, 잘 자.
아빠도 잘 자.
마리의 방에 불을 꺼주고 천천히 1층으로 내려갔다. 1층 내 방에서 커피 한 잔을 마시며 문서를 작성하고 있을 때 위층에서 작은 소리가 들렸다. 마치 사람의 말소리 같은. 난 뛰어서 2층으로 올라갔다. 마리야. 마리는 태연한 듯이 날 쳐다보고 있었다.
응? 왜 아빠?
너 누구랑 이야기했니?
나 엄마랑 이야기하고 있었는데 아빠가 오니까 가버렸어.
순간 등에는 식은땀이 흘렀다. 마리야, 오늘은 아빠랑 자자. 난 마리를 데리고 1층으로 내려갔다. 다음날 난 평소 친하던 존 교수에게 찾아가서 나의 논문을 건네며 슬쩍 어제의 일을 꺼냈다. 저, 교수님, 사실은 어제... 난 그 이야기를 다 했고 교수는 잠시 생각하더니 말했다.
아마도 죽은 엄마에 대한 그리움이 만들어낸 환상을 보는 것 같아.
하지만 그이는 3년 전에 죽었는데 왜 지금에서야 환상을 보는 거죠?
새 집에 와서 엄마와 함께 살고 싶다는 생각도 들고 아마 그래서일 걸세. 내가 좀 연구해 볼 테니 자넨 집에서 쉬고 있게.
난 교수의 연구소를 나와 집으로 갔다. 도착하니 하늘은 벌써 어둠이 깔려 있었다. 마리아! 마리는 내려오지 않았다. 마리아! 난 약간의 걱정을 가지고 2층 방으로 올라갔다.
웃음소리가 들렸다. 재빨리 뛰어서 방에 들어갔더니 마리는 또 허공에 대고 이야기를 하고 있었다. 마리야!
아빠, 엄마가 또 갔어.
엄마는 없어! 3년 전에 죽었다니까 왜 자꾸 그래!
아빠.
마리의 눈에 눈물이 맺혔다. 마리야, 아빠가 미안해. 난 우는 마리 옆에서 자장가를 불러주고 마리를 재웠다. 다음 날. 여보세요?
날세, 존 교수.
존 교수는 평소와 다르게 굉장히 떨었고 목소리도 쉬어 있었다. 왜 전화를...
자네 딸 마리 말일세. 3년 전 그 사고로 엄마와 함께 죽었다는구만.
네?
진짜야. 내가 확실히 조사를 해봤는데.
난 수화기를 내려놓았다. 내 뒤엔 마리가 아무 일 없다는 듯이 웃고 있었다.
아빠, 아빠 머리 위에 엄마가 있어.
난 마리를 데리고 근처 깊은 산속으로 데리고 갔다. 그리고 난 마리를 그 자리에 묶어두고 내려왔다. 그러나 그날 밤 마리는 다시 문을 두드렸고 난 이번엔 마리의 다리까지 잘랐다. 마리는 비명 한 번 지르지도 않았다. 마리를 이번엔 거의 400km 정도 되는 곳에 데려다 놓고 와버렸다. 그러나 그날 밤 마리는 다시 우리 집 문을 두드렸고 난 너무 놀라 묻고 말았다. 어떻게?
아빤 그것도 몰라? 발 없는 말이 천리 간다.